20편. 환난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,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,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, 시온에서 너를 붙으시며, 내 모든 소재를 기억하시며, 내 번제를 받으시기를 원하노라, 셀라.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, 내 모든 도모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. 우리가 너의 승리로 인하여 대가를 부르며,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길을 세우리니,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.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 거룩한 하늘에서 저에게 응낙하시리로다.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저희는 구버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왕은 응낙 하소서.